쉬는 다음 나올게요.
자, 다음은 어, 우리 필라테스에서 가장 그 기본적인 동작 중에 아까 우리가 hundred랑 또 측면 근육이랑 그리고 롤오버, 발 머리 뒤로 넘기는 동작을 했잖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필라테스에서 복부 시, 시리즈라고 있어요. 복부 시리즈. Single leg stretch, double leg stretch, single straight leg stretch, double straight leg stretch, criss cross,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 지금 이제 기본적인 동작을 했잖아요. Roll down, roll up, 그 다음에 hundred 한번 잡아서 워밍업을 했고, 어, 그 다음에 했던 동작이 발 머리 뒤로 넘기면서 코어 잡는 거까지 했고요. 이 나머지 다섯 가지를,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한번 운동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어, single leg stretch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양 무릎을 세우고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 합니다. 자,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척추를 분절하며 천천히 하나씩 내려갑니다. 양팔은 door frame arm 하고, 자, 양발은 tabletop 합니다. 자, 이렇게 양발 구십 도를 만드는 동작을 tabletop이라고 해요. 자, 마시는 호흡에 손은 바닥과 수평이 되도록 상체를 들어 올리실 거예요. 자, 이제 견갑골이 바닥에서 뜨도록. 자, 그리고 한 손은 복숭아뼈, 한 손은 무릎 안쪽을 잡아주시고요. 반대쪽 다리는 사선으로 길게 뽑아냅니다. 또 반대쪽도 해주실 거예요. 자, 이 동작 십 회 해볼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무릎 안고. 자, 배가 좀 당기죠? 자, 흔들흔들 해서 복부 힘 좀 살짝 풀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동작 double leg stretch 해볼게요. 자, 다시 무릎 밑에 락킹 하면서 올라올게요. 어, 처음부터 다시 또 시작을 할 거예요. 누워서 하지 말고. 자, 마찬가지로 양무릎, 무릎 넓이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 자, 양팔 앞으로 나란히. 자, 그러면 우리 double leg stretch를 할 건데, double leg stretch는 볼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볼을 견갑대 밑에다가 대줄 거예요. 그러면 살짝 누워서 골반을 감으면서 누워주면 되죠. 자, 공 도망가지 않게 꽉 잡아주실 거고요. 자, 양발은 tabletop을 해서 무릎을 멀리 보낼게요. 네, 요렇게 자, 기본적인 동작이 나왔어요. 자, 마시는 호흡에 양팔을, 팔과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크게 원 그리면서 양손 무릎을 터치하실 거예요. 자, 이 동작 오 회 해볼게요. 시작! 마시고 후, 하나, 마시고 후, 둘, 마시고, 후, 셋, 마시고, 후, 넷, 마시고, 후, 다섯. 자, 이렇게 한번 올라오면. 자, 아까 왜 우리 볼 없으면 뭐 어떤 거 이용해서 한다고요? 두루마리 휴지. 이거 한번 물려가지고 등 뒤에 대고 하면 돼요. 자, 이거 없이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볼 놓고, 자, 양무릎 세워서 양팔 door frame arm 귀엽게 멀어지게 하고 겨드랑이 사이에 공간 만들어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하나 분절하면서 내려가서 바닥에 눕습니다. 자, 이때 양팔은 계속해서 door frame arm 유지하시고 양발은 tabletop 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손은 바닥과 수평이 되도록 해주시고요. 자, 양손 무릎 터치합니다. 자, 오 회만 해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팔다리 쭉 펴줄 거예요. 시작! 마시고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무릎 락킹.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동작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더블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우리 학생들도 한번 이십 회씩만 하면 그 배가 쏙 들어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어, 지금 두 가지, 그죠? Single leg stretch, double leg stretch 기본 동작, 오 대 시리즈 동작 했는데 세 번째는 single straight leg stretch 한번 해볼게요. 자, 양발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양팔 door frame arm 하고 귀엽게 멀어지게 자, 숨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꼬리뼈부터 하나씩 감으면서 내려갈게요. 좋아요. 자, 아까 우리 처음에 했던 것처럼 이제 롤 다운은 잘 돼요, 그죠? 자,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양발 tabletop 합니다. 자, tabletop 했을 때 등 뒤에 공간이 생기지 않게 꽉 붙여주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상체 들어 올리실 거고요. 자, 어디까지 올라온다고요? 견갑대까지 올라와야 돼요. 다리 쭉 뻗고. 자, 한 손은 발목 뒤를 잡고요. 내쉬는 호흡에 다리 쭉쭉 뻗으면서 호흡을 짧게 이 회씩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때 계속 목이 짧아지지 않게 주의. 어, 좀 더 들어봐요. 상체 더 들고. 그렇지. 다리, 밑에 다리가 바닥과 거의 수평이 돼서 닿을 듯 말 듯 할 때까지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무릎 안고 이제 좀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양손 무릎 밑에 락킹 흔들면서 올라갑니다. 땀 좀 나죠? 네, 딱 좋아요. 자, 잘 따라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double leg, double straight leg stretch. 자, 마찬가지로 또 양팔 앞으로 dog plank. 자, 마시고 내쉬면서 roll back, roll back. 이제 잘할 거예요. 좋습니다. 자, 양발, 다리, 손바닥에 수평. 자, 머리 뒤 깍지 끼고. 그치. 내쉬는 호흡에 바닥과 수평, 마시는 호흡에 들어 올려요. 자, 이때 허리가 들썩들썩거리면 허리 나와요. 조심하시고. 자, 견갑대까지 들어 올려요. 시작. 후. 마시고. 둘. 이때 팔꿈치 너무 좁아지지 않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자, 락킹해서 올라오세요. 좋아요. 자, 이 동작도 좀 쉽지는 않은 동작이거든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탱탱볼. 자, 이거 이런 거 요즘에 뭐 인터넷에 보면 한 이천 원, 삼천 원 하면 사요. 쿠팡에. 그러니까 필요하시면 이런 거 구매하셔가지고 운동하실 때 좀 받쳐놓고 하면은 이런 힘든 동작도 잘 할 수 있거든요. 자, 이거는 어, 볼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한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는데 딱 두 가지 정도만 해볼게요. <laughs> 자, 머리에 베개처럼 되는 거예요. 어, 아우, 편해. 네, 좋아요. 손바닥에 짚고 양발 위로. 자, double straight leg stretch잖아요. 양발을 쭉 뻗어가지고 두 발 동시에 하면 되는 거니까. 자, 발끝을 포인해서 자, 천천히 바닥 쪽으로 후 마시면서 올라오죠. 자, 이때 중요한 거는 내 허리 뒤가 둥둥 떠다니면 안 돼요. 자, imprinting 꽉 붙여서 떨어지지 않게 딱 붙일게요. 자, 해볼게요. 시작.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무릎 끌어안고. 좋아요. 자, 무릎 밑에 잡아서 락킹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응용 방법. 두 번째 응용 방법은 견갑대 밑에다가 까는 거예요. 어, 그리고 팔꿈치를 조금 이렇게. 어, 너무 목 짧아지지 않게 길어지면서 시선 살짝 배꼽 바라보시고요. 양발 위로 들고 발끝은 포인해요. 자, 내쉬는 호흡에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왜 이렇게 잘해요? 난 너무 힘든데. 여덟, 아홉, 우, 열. 올라옵니다. 아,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은데, 이 방법이. 어? 자, 이렇게 하면은 아랫배 쏙 들어가고. 완전 힘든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요? 완전 제일 힘든 방법. <laughs> 굳이, 굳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진짜 대박 힘든 방법인데, 이거까지 잘하면은 정말 코어 힘 에이뿔. 오케이? 다리 위로. 자, 시선 멀리 보고 어깨 좁아지지 않게 내려가요. 어우, 좋아. 하나, 둘, 어우, 좋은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만 합시다. 여덟! 눈으로만 보지 말고 정말 해보세요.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 복부 운동이기도 하지만 특히 이 허벅지, 그죠? 허벅지가 우리가 이제 제일 큰 지방 덩어리와 제일 큰 근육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운동을 했을 때, 어, 가장 효과가 좋은 그 우리가 다이어트 같은 것들을 할 때 제일 효과 좋은 부분이 하체 운동을 많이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엉덩이 근육, 허벅지 근육, 이 제일 큰 우리 몸에 제일 큰 근육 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부위잖아요. 이 부분을 가지고 있으면은 내가 이 부분에 운동을 다른 팔다리 운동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거 한 열 번 더 하는 게 훨씬 운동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가장 기본적인 거, 우리 제일 많이 할 수 있는 게 뭐 스쿼트 같은 것들, 그런 운동도 해주시면 좋잖아요. 자, 스쿼트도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일어나서 자, 재밌게 스쿼트 할 수 있는 방법. 자, 무릎에다가 볼을 끼워주시고, 우리 뭐 저, 그죠? 남자친구하고 뭐 이렇게 있을 때 운동 같이 하는 것도 참 좋잖아요. 그죠? 자, 양손을 한번 잡아봐요. 서로 손목을 잡는 거죠. 손목. 어, 손목을 잡고 뒤로 쭉 앉아줘요. 힙을 빼면서. 그렇지. 상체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거죠. 자, 이때 어, 내려가는데 완전히 앉았어요. 서로 조금 더 당겨주세요. 텐션 조금 서로 텐션. 어, 펴고 잘 펴고. 그렇지. 근데 완전히 확 일어나지 말고 이 정도에서. 음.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laughs> 다섯. 자, 이렇게 왔어요. 자, 이렇게 온 상태에서 올라왔어요. 그럼 반대쪽도 한번 잡아보죠. 이렇게 잡고, 자, 앉으면서 팔을 들어요. 시작. 후. 너무 가까이 있나 우리가? 어, 조금만 더 뒤로. 시작. 후, 어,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반대쪽도. 시작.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하나 더. 자, 잡고, 그렇지. 둘, 셋, 바로. 이렇게 운동하면 운동이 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laughs> 자, 자, 재밌죠? 자, 스쿼트도 그냥 뭐 이렇게 평범한 방법으로 하면 지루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친구하고 둘이서 이렇게 어, 손 잡고 마주보면서 공 같은 것도 하나 끼워가지고 동작하시면 어, 훨씬 더 운동 많이 될 거예요. 어, 지난주에 이제 중간고사 어, 우리가 그 평가를 어, 메일로 다 받았는데 아직 자세하게 하나씩 다 못 봤거든요. 근데 엄청 이렇게 어, 열심히 성의 있게 다들 영상을 보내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열심히 잘 평가해서 어, 학점에 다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음 주 영상에는 어, 오늘 이제 필라테스 했으니까 댄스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같이 이제 막 한 오십 분 정도 저 따라 하시면 신나게 할 수 있는 거, 어, 뭐 막춤을 춰도 괜찮고, 댄스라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너무 부담들을 많이 느끼시거든요. 특히 제가 이렇게 보면 어, 댄스 수업 딱 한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딱 얘기하는 게 뭔지 아세요? <laughs> 저 몸치예요. 몸치인데 괜찮아요, 선생님? 뭐 이런 질문 저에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어, 제가 티칭을 한 지가 한 이십 년 정도 가까이 되는데, 어, 나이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워낙 어릴 때부터 했기 때문에 이십 년입니다. <laughs> 자, 그런데 그 정말 몸치들이 와가지고 춤을 춰요. 추는데 막상 이렇게 해보면은 사실은 진짜 몸치예요. <laughs> 근데 세상에 몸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운동을 계속 꾸준하게 반복을 하면 누구나 다 돼요. 그리고 아까 필라테스 같은 경우도 정말 내가 진짜 뻣뻣하고 막 복근에 힘 하나도 없고 이런 사람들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것 또한 이렇게 반복을 하면 제가 정말 한 육십, 칠십 대 계시는 그런 그 분들도 어느 순간 되면 다 누웠다가 벌떡벌떡 일어나고 다 되거든요. 그게 나는 뭐 원래 안 된다 이런 건 없어요. 운동은 누구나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어요. 저도 원래는 사실은 되게 뭐 몸이 좀 약하고, 어, 근력이 별로 없는 몸이었는데 어쨌든 이걸 이제 직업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많이 힘이 생기고 케이스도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다른데 아픈 데 없이 이렇게 잘 하는 게 꾸준하게 운동했는 그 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꼭 뭐 수업이 아니더라도, 어, 이렇게 같이 따라하면서 내가 좀 건강에 대해서 한 번 더 내 스스로 내 몸에 대한 건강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